안녕하세요, 별하입니다. 이번 여름 너무 덥고 비도 많이 오고 그래서 레인부츠를 포함해서 여름에 신기 좋은 샌들부터 운동화까지 소개해드릴게요. 제 신발 사이즈 먼저 알려드릴게요. 저는 발볼이 넓은 편이라 운동화는 235에서 40을 신고 구두는 240에서 245를 신어요. 자세한 신발 사이즈 스펙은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까 참고해주세요. 먼저 Rockfish Weatherwear 제품의 레인부츠입니다. 이번 여름에 비가 많이 온다고 해서 레인부츠를 하나 사야겠다 싶어서 산 건데요. 비 오는 날에만 신는 신발인데 10만 원 넘어가는 제품은 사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적당한 가격대에 Rockfish Weatherwear 제품을 골라봤는데요. 롱기장이랑 미들기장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미들기장으로 구매해봤습니다. 버클이 없는 디자인도 있는데 그거는 미들 기장이 길이가 뭔가 애매하게 짧은 것 같아서 저는 이걸로 구매했습니다. 제가 신어보니까 미들 기장 신었을 때 비가 튀는 듯 안 튀는 듯하게 튀어서 다리가 살짝 젖는 정도거든요. 숏기장은 비가 많이 오는 날에는 양말이 젖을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미들 기장으로 구매해봤고 사이즈는 정 사이즈로 구매했습니다. 이게 색상이 정말 다양한데 다 예뻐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무난한 검정색은 뭔가 농사하러 가야 될 것 같고 제가 평소에 화이트, 아이보리, 베이지 계열의 옷을 많이 입어서 베이지 색상으로 구매했습니다. 무게감이 좀 있는 편이긴 한데요. 다리에 피로감을 줄 정도로 막 엄청 무겁거나 그러진 않아요. 버클로 자기 다리에 맞게 조절해줄 수도 있어서 좋고 신고 벗기도 편합니다. 내부가 부드러운 소재로 되어 있어서 다리가 쓸려서 아프거나 하는 건 없습니다. 레인부츠를 처음 사봤는데 진짜 이걸 왜 이제 샀나 싶을 정도로 비 오는 날 하루의 질이 달라져요. 운동화 신으면 신발 양말 다 젖고 샌들 신으면 발이랑 신발 사이에 모래 들어가고 발 젖어서 찝찝하잖아요. 근데 레인부츠 신으면 진짜 발이 뽀송뽀송해요. 레인부츠 덕분에 이젠 비 오는 날 물구덩이가 두렵지 않더라고요. 아직 안 사신 분들 있으면 레인부츠 꼭 한번 구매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 제품은 양쪽 부츠 길이가 다른 불량이 조금 있다고 하니까 처음 받으셨을 때 이 부분 한번 확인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HUNTER 제품의 레인부츠입니다. 제가 레인부츠에 10만 원 넘게 쓰고 싶지 않아서 락피쉬 제품을 구매했던 건데 사실 그걸 신고 나서 너무 만족스러웠고 레인부츠 하나 사면 오래 신잖아요. 그래서 HUNTER 제품도 구매해봤어요. 이거는 롱 기장으로 구매했습니다. 제 키가 161인데 무릎 살짝 아래까지 오는 기장이에요. 이 롱 기장은 반바지랑 입어줬을 때 다리가 길어 보여서 좋아요. 안쪽 부분은 락피쉬 제품처럼 부드러운 재질로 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 겉부분 같은 고무 재질은 아니고 뭔가 살 쓸리지 않게 처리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옆부분에 있는 버클은 조절이 되는 건 아니고 그냥 장식이더라고요. 검정색 레인부츠가 자칫하면 농부가 될 수도 있는데 헌터 제품은 로고가 빨간색으로 포인트가 있어서 그런 느낌은 안 납니다. 저는 정 사이즈 240으로 구매했습니다. 이게 10단위로 나오는데 레인부츠는 딱 맞게 신는 것보다 살짝 널널하게 신어줘야 신고 벗기 편하니까 사이즈 고르실 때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헌터 레인부츠 롱기장 제품이 다 같아 보여도 핏별로 좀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저는 오리지널 투어 레귤러 핏으로 구매했는데 slim fit, wide fit 다양하게 있으니까 구매하실 때 상세 페이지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크록스입니다. 이거는 인스타 광고 보고 샀는데요. 제가 인스타 광고 보고 뭔가를 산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보자마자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바로 들어가서 구경했던 제품인데요. 굽 높은 것도 마음에 들고 그로밋 지비츠가 너무 귀여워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사이즈는 한 사이즈 크게 신어야 한다 해서 저는 한 사이즈 up해서 구매했습니다. 1+1이라서 두 가지 색상을 골라봤는데 베이지랑 핑크 컬러가 제일 이쁘더라고요. 편하게 입고 나갈 때 귀엽게 포인트 줄 수도 있고 여름에 비 오는 날 신고 나갈 수도 있고 직장인분들이 사무실에서 신기도 좋아요. 바닥 부분도 푹신해서 엄청 편해요. 이거 신은 날은 신발 귀엽다는 말을 꼭 듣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은 해외 배송이라 저는 일주일 조금 넘게 2주 가까이 걸려서 받았어요. 정말 여름에 편하게 신을 수 있는 귀여운 신발입니다. 다음은 New Balance 530 화이트 실버 색상입니다. 저는 크림에서 구매했는데 이 제품은 정가랑 크게 차이 나지는 않더라고요. 뉴발이 다시 유행하면서 530 시리즈가 너무 예뻐 보여서 구매했는데요. 제가 여름 신발로 추천드리는 이유가 여름에 운동화 신으면 조금 발이 덥잖아요. 근데 이거는 통풍이 잘 돼서 여름에도 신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발이 진짜 편하거든요. 저는 이렇게 발 편한 신발은 처음 신어보는 것 같아요. 여름에 카고 바지나 와이드 팬츠에 신어줘도 이쁘고 반바지에 신어줘도 이쁘고 슬랙스에 신어줘도 예뻐서 활용하기 진짜 좋은 신발이에요. 저는 정 사이즈로 구매했는데 반 사이즈 정도 다운했어도 될 것 같아요. 신발 자체도 예쁘면서 어디든 매치해줘도 예쁘고 발도 진짜 편한 그런 신발입니다. 다음은 마크모크 제품의 피셔맨 샌들입니다. 제가 피셔맨 샌들을 사고 싶어서 이것저것 다 찾아보다가 가격도 저렴한 편인데 디자인도 이뻐서 이 제품으로 구매했는데요. 이게 발도 편하고 검정 색상이라 어디든 매치해주기 좋더라고요. 편하게 입은 날에도 신어주기 좋고 단정한 룩에도 잘 어울리고 힙한 룩에도 잘 어울리고 안 어울리는 곳이 없어서 활용도가 진짜 좋은 신발입니다. 이 제품은 정 사이즈로 샀는데 편하게 잘 맞았어요. 마크모크 제품이 발도 편하고 디자인도 예뻐서 항상 믿고 사는 것 같아요.
다음은 누스 제품의 스트랩 샌들입니다. 저는 이런 스트랩 샌들은 여리여리한 느낌이 나서 화이트 색상으로 구매해봤는데요. 이게 쪼리처럼 신는 건데도 생각보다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굽 없는 샌들치고 쿠션감도 조금 있어서 편해요. 버클 부분도 조절할 수 있고 무엇보다도 신었을 때 너무 예뻐요. 그냥 기본적인 디자인이다 보니까 어디에 신어줘도 잘 어울려서 활용하기 좋은 샌들입니다. 저는 정 사이즈로 구매했어요. 다음은 에델나인 제품의 버클 샌들입니다. 저는 브라운 색상으로 구매했는데요. 우선 버클 부분이 고무줄로 되어 있어서 신고 벗기 편하고 예전에 에델라인에서 메리제인을 구매한 적이 있는데 그걸 너무 편하게 잘 신어서 이번에 샌들도 구매해본 건데요. 이것도 바닥 부분이 적당히 푹신해서 편한 신발입니다. 근데 제가 발볼이 넓은 편이다 보니까 살짝 발이 넘치는 느낌이 들기는 한데 보기에 신발이 힘겨워 보이는 정도는 아닌 것 같아서 사이즈 교환 없이 그냥 신고 있습니다. 발볼이 엄청 넓으신 게 아니라면 정 사이즈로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도 정 사이즈로 구매했습니다. 브라운 색상이 은근 활용하기가 좋아요. 아이보리 베이지 계열 옷이랑도 잘 어울리고 블랙이나 네이비처럼 어두운 색상의 옷이랑도 잘 어울려요. 그리고 기본적인 디자인의 샌들이라 이런 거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습니다. 이렇게 여름에 신기 좋은 신발들을 소개해봤는데요. 신발 구매하시는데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